네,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재벌 되겠습니다. 자, 저희와 함께 롱을 잡으시면 오래 오래 보시면 재벌이 되시죠? 일단은 질문이 하나 올라와서 오늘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보다 잘 나가는 금, 이유 있는 글로벌 상승이라는 뉴스고요. 아니, 금은 신고가인데 왜 안전자산인 비트코인만 신고가 아니냐고 질문이 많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금 최근의 수익률이 4.99, 비트코인은 뭐 마이너스 4.46이라고 하는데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금은 많이 오른 건 맞아요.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이 지금 현물이 쇼티지예요. 없어요. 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금은 5,000년 넘었잖아요. 비트코인 10년 됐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뭐 성격이 급하고 좋아도 지금 금을 대체하는 거지. 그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트코인 10년 됐는데 예를 들면 신규 코인이 나와서 비트코인 대체한다 그러면 비트코인 갖고 있는 사람 웃어버리죠. 지금 한 15년 됐는데, 그죠? 그런 거예요. 1년 된 코인이 비트코인 대체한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갖고 있는 사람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미친 새끼 아니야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고, 지금 처음에는 정부에서 비트코인을 이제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관에서 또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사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조금 조금씩 매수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비트코인 제가 장기 추세선 그어놨는데 지금 추세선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거는 상승 파동에서 N자 상승으로 가고 있지, 이게 무슨 꺾였다고 보는 거는 그 차트를 <laughs> 아예 모르는 건지 이제 그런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잠깐 비트코인이 조정받는 거는 그냥 일상적인 현상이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악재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을 안 하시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금 쪽은 전통 자산이기 때문에 비중을 좀 채워놓고 있다 이런 거고, 또 하나 호재를 좀 말씀드리면은 지금 뭐 넥서스라는 거 나왔는데 이제 그 장영국 대표가 만든 거잖아요. 자, 비트코인 treasury 전략 추진인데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지금 비트코인 65만 개인가 68만 개 정도 모으고 나서 대성공을 거두고 나서 지금 이거를 비슷하게 따라하는 기업이 전 세계 200여 개가 넘어요. 자, 근데 가만히 보세요. 비트코인은 한정이 돼 있고 지금 유실된 거 빼고 한 1300만 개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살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산은 한정돼 있고 살려는 사람이 많으면 차트가 이렇게 N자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눌림목 때 자꾸 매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탈을 안 하는 거죠. 이 빨간 선은 이탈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많아지는 거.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이제 뭐 분기에 지금 <laughs> 20억, 20조 벌었대요. 20조. 그래서 야, 이거 보고 이제 정말 뭐랄까요? 이제는 완전히 그냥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 모델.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뭐 창조경제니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때. 그런 수준이에요. 계속 사고 있어요, 이거. 근데 중요한 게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20만 개는 뭘 20만 개, 65만 개가 넘었는데. 분기 영업이익이 지금 1,500만 달러면 얼마죠? 1,500만 달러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곱하기 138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네, 57억 정도. 또 영업이익이 1,500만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에이, 아니죠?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예, 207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영업이익은 이런 거고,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가지고 비트코인으로만 20몇 조 벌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계속 생긴다는 게 중요한 거죠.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의 강한 믿음 때문이다. 왜 그러냐? 인플레이션 헤지죠. 각국의 돈을 지금 얼마나 풀고 있습니까? 지금 M2 증가량 한번 볼까요? 구글로 볼게요. 이 네이버는 검색이 좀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프로 보겠습니다. <laughs> M2 증가하는 거 보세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돈을 이따구로 찍어내니까. 지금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럽 국채금리 한번 볼까요? 진짜 깜짝 놀랍니다, 진짜. 자, 주요 국채금리 한번 볼게요. 지금 영국 보세요. 지금 5.44에 5.4. 프랑스 볼까요? 4.3. 다 지금 신고가예요. 이거 왜 그러냐면 돈을 많이 찍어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을 계속 찍어요, 계속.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어떻게 돈값이 계속 내려가는 거죠, 돈값이.
제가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죠. 진짜 만약에 비트코인 없다 그러면 제가 적립식 펀드처럼 한 달에 한 번씩 20만 원이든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모아 가시라고. 네. 21선 아래에선 그냥 무조건 모아 가는 거죠. 네. 이거 보세요, 이거. M2 보세요, M2. M2 증가량. <laughs> 미친 것 같아요. 코로나 때부터 그냥 미쳤어요, 미쳤어. 그래서 오늘 보면은 지수도, 오늘 코스피 지수도 오늘 신고가 뚫었잖아요. 오늘 보면은 46년 만에 3316포인트 뚫었습니다. 장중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예. 시장의 유동성은 금리 인하에 절대적으로 된다. 그러니까 그냥 되게 단순합니다. 내가 현금으로 갖고 있으면 돈이 그냥 인플레이션으로 그냥 녹아서 없어지는 지금 그런 시대예요. 여기 블로그 나왔네요. M2하고 비트코인. 네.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비트코인 뭐 무슨 차트로 뭐 그런 거 필요 없다. 그냥 무조건 모아가자. 그냥 종교처럼 모아가시면 돼요. 아, 그냥 내가 금은 갖고 있기 불편하니까 비트코인 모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은 조금 지루하시니까 좀 빨리 가는 거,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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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코인 없냐고 저한테 이제 문의가 많이 와가지고 제가 또 찾았죠. 지금 화두는 뭐죠? 오늘 우리나라에서 뭐 발표했죠? 150조 펀드 발표했죠? 저 방송도 보고 왔는데 뭐 한다 그랬죠? 결국 뭐 투자예요? 네. 자, 써 있잖아요. 뭐 투자합니까? AI 반도체 바이오. 요 세 개거든요. 특히 AI 반도체. 별표 100개 쳐도 돼요. 그래서 지금 코인계에도 AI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아는 사람들은 알아요. 그래서 지금 웹 3.0도 넘어선 완전히 지금 그냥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볼때 한 1000배 갈 수도 있어요, 진짜 이거는. 100배가 아니라. 그래서 이거는 진짜 혁명이라서 코인 혁명 초기에 잡자는 거, 초기에. 100배 상승 예상. 100배도 아니야. 사실 1000배인데 보수적으로. 전 세계가 지금 AI 올인하고 있는데 밈코인 대박이었죠. 최근에 트럼프 코인 대박이었죠. 후속 코인 그냥 1000배 간다니까요. 그래서 대장 코인이고, 요거 이제 받아보실 분들 010-4881-6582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돈 안 받고 무료로 드릴 거니까, 예, 꼭 귀찮더라도 신청하셔가지고 요 코인 혜택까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눌림목 때 절대 흔들리지 마셔라. 이제 금리 인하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은 네, 200K가 아니라 300K, 400K, 500K 무조건 갈 거니까. 제가 2012년부터 비트코인 지켜보다가 거래소 생기고 나서부터 샀거든요. 그 빗썸이 제일 먼저 생긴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업비트. 저도 이제 한 10개 모았으니까 네, 구독자분들도 저랑 같이 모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